산부인과 최미경 선생님, 최미경 선생님, 분만실로 속히 와주시기 바랍니다.
재인 씨는 매일 핸드폰 건네주러 병원에 오시네요.
어제 화내고 그냥 가버려서요. 이것마저 없으면 정말 연락 두절입니다.
재인 씨, 사람은 누구나 다 똑같아요. 힘들면 마음 흔들리게 돼 있어요. 만나서 싸우기만 하면 누구라도 지쳐요. 우리 다현이 재인 씨한테 정말 특별한 사람이라면 잘해주세요.
부탁합니다. 전해주세요.
그럴게요. 재인 씨, 좀 웃어보실래요? 웃는 법 모르세요? 웃어보시라니까요. 재인 씨가 보내는 특별한 메시지라고 전할게요. 감사합니다.
몇 층 가시죠?
6층 좀 눌러주시겠어요?
혹시 저 기억 안 나세요?
네? 누구신지.
전 기억하는데 이렇게 우연히 만나네요. 이 병원 다니세요?
네.
아, 지난번에 백화점에서 넥타이 같이 골랐잖아요.
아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웬일로 어디 아프세요?
아니, 잠깐 위경련이 일어나서 들렸는데 지금 괜찮네요.
내과는 3층인데.
<laughs> 아, 들렸다 왔어요. 아는 사람이 위에 있어서요. 흉부외과. 네.
만나자고 한 이유가 뭐죠?
뭘로 하시겠어요?
컵? 아니, 콜라요.
다현 씨 문제로 한 번쯤 얘기하자 생각했습니다.
난 댁하고 할 얘기 없는데.
그 계약서 때문이라면 경은이 후원 제가 하고 싶습니다만 그거 이재인 씨만 할 수 있는 일 아닙니다.
세상에 도와줄 학생들 많으니까 그 학생들 도와줘요. 지금 잘하고 있는 애 건드리지 말고. 그 일 때문에 부른 거라면
이재인 씨가 다현 씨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?
내가 그런 걸 왜 당신한테 말합니까? 그건 나 다현이 문제 같은데.
진짜로 좋아한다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요.
난 포기 같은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정 좋아하면 그쪽에서 포기하세요. 난 아직 내가 다현이 정말 좋아하는지 모르겠으니까.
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이러는 이유가 뭡니까?
좋아하지 않는다고도 얘기하지 않은 것 같은데. 한눈에 정신 나가버리는 것만 사랑입니까? 나 아닙니다. 우린 이미 시작했습니다.
아, 술집도 아니고 뭐 이런 데서 만나자고 하냐?
지금 술 먹으면 안 돼. 맨정신으로 생각해도 결론 안 나는 판인데. 커피 두 잔이요.
아, 무슨 일인데? 아직도 다현 씨네 집에서도 마음에 안 든대? 아, 말을 해봐, 들어줄 테니까. 그리고 가만히 앉아있으면 해결되는 문제야?
아무리 생각해도 마음에 걸려서.
왜? 또 뭐가? 태하? 그거람 걱정하지 마. 나도 백화점 분위기 알아보고 있어. 아, 왜 그래? 너답지 않게. 태하 문제가 아니면 또 뭐야? 왜 그러는데?
내가 다현이한테 뭘 해줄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했어.
누가 그걸 물어보는데?
누구 있어, 기분 나쁜 남자.
아이, 그 쉬운 걸 왜 대답을 못해? 사랑 있잖아, 사랑. 남녀간의 영원한 테마.
사랑은 무슨. 야, 그건 동화책에나 나오는 얘기지. 너 아직도 그런 걸 믿냐?
아이고, 죽어라 이 녀석아. 그럼 너 아무 마음 안 생기는 여자 앞날을 왜 막니? 그냥 포기해, 그 집 어른들 말씀대로.
싫어.
왜? 너 못 먹는 감 찔러나 보자는 심보야? 너 그렇게 꼬였어?
아니야, 그런 거. 나도 그게 왜 싫은지 생각 중이야.
야, 그럼 넌 그렇다 치고 다현 씨는?
다현이 뭐?
아, 다현 씨 넌 어떻게 생각하냐고. 다현 씨 마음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두 사람 다 아니라면 마음 접어. 어차피 너 혼자 맨땅에 헤딩했을 될 문제도 아니고. 야, 어디가? 에휴, 저러고 소문은 다 내고 다니면서 사랑은 아니라지.
네.
아, 예, 제가 두 잔 다 마셔야죠.
죄송합니다, 상무님.
별 말씀을요. 빨리 나으셔야죠.
아, 예. 감사합니다.
아, 이 의사가 사람 잡네. 아, 원장 나오라 그래, 원장.
선생님, 조금만 진정하세요, 선생님.
진정? 내가 지금 진정이 생겼어. 이거 봐, 피나는 거. 어떻게 할래? 어떻게 할래? 너 일부러 그랬지?
환자분이 그렇게 움직이시는데 어떻게 피가 안 나요? 조금만 누르고 계시면 괜찮습니다, 선생님.
너 지금 누구한테 덤태기를 씌우는 거야? 야, 이거 완전히 의료사고야. 어? 아유, 이걸 정말.
어디다 손을 올리는 거야?
아이, 넌 또 뭐야?
이 의사 선생님 보호자. 손가락 하나라도 까딱해봐. 그날로 콩밥 먹을 테니까.
아이씨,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.
앞으로도 아무 짓 안 하는 게 좋을 거야. 내가 가만 안 있을 테니까.
이거 놔줘요.
정말 맞을 뻔했어요. 왜 그렇게 꼼짝 않고 있어요? 아니, 상대방이 그렇게 나오면 소리를 지르든지 아니면 같이 달려들든지 해야죠.
의사는 환자한테 그러면 안 돼요.
아니, 그럼 의사는 매일 맞고 살아야 합니까?
저런 환자들만 있는 거 아니에요.
다행이네요. 그리고 안심입니다.
고맙습니다. 덕분에 살았어요.
저기,
네?
우리 인사도 못했죠? 민태하라고 합니다.
아, 죄송해요. 제가 정신이 없어서. 저는 유현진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일 정말 고맙습니다.
뭘 그렇게 열심히 인사를 해요? 때 맞춰서 다행이었지 정말 맞았으면 어쩔 뻔했어요.
그러게요. 매일 신세만 지내요. 백화점에서도 그렇고. 고맙습니다.
<laughs> 또 인사하네. <laughs>